Let's go! 자, 우선 제가 이거 찍어놨거든요. 소라를 7개를 못 찾았는데 오늘 가는 곳에 3개가 있고, 그리고 제가 갔던 데 중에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예, 4개. 4개가 지금 있거든요. 이거 먼저 가고, 그 다음에 하트도 못 먹은 거 있어요. 여기 제가 클로버로 찍어놨습니다. 이거 2개도 먹으러 갔다가, 빠바밤 빰빰빰빰. 여러분, 저 오늘 고민돼요. 이거 블루메일로 바꿀지 파란색 옷으로 바꿀지. 지금 코어린트 소드를 얻었잖아요. 그래가지고 코어린트랑 이게 이거 여기 제가 여기를 안 갔더라고요. 여기를 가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아니야. 이쁘긴 파란색이 좋아. 아니 근데 코어린트 소드가 있잖아요, 여러분. 그러면은 이게 정확하게 코어린트 소드랑 빨간색 메일이랑 그 스택이 되는지 정확하게 분석이 되지 않았더라고. 그리고 이거도 써보자. I miss the earth so much. I miss my life. 0 hour, 9 a.m. 너무 불편해. 다시는 안 쓸 듯. <laughs> 한번 써봤습니다. 너무, 너무 불편하더라고. 여기입니다. 소라. 그래가지고 스택이 되는지 정확하지가 않아서 그냥 코어린트 어차피 세잖아요. 그리고 보스몹 잡을 때는 이게 딱이 상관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스택 되나 안 되나. 그래서 그냥 블루메일 입을지 고민이야. 정확하게 누가 분석해 놓은 게 없어가지고. 내가 한번 분석해볼까? 몬스터별 빨간 메일 입었을 때 코어린트 들었을 때, 블루 메일 입었을 때 코어린트 들었을 때, 빨간 메일 입고 그냥 소드 들었을 때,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는 거지. 자, 여기 됐고요. 여기는 워프고, 여기 가야 되니까 이쪽으로 워프하겠습니다. 따라라라라. 공략 안 봅니다. 이거만 봤어요. 소라 공략만. 하... 소라는 다 찾고 싶어가지고.
자, 여기 위에 있죠? 오케이. 돌아서 가야 된다. 응? 여기에 3개였나? 채팅 규칙 좀 읽고 규칙에 맞게 채팅해주세요. 안 그러면 밴합니다. 제발 부탁 좀 드릴게요. 이런 건 이제 뻔하죠? 봅시다. 이겁니다. 그 다음 이거 지우고 여기 가야 되니까 오른쪽으로 쭉 가면 되겠네. 오케이. 방송 오늘 켜낭이니까 몇 시간 언제 끝날지 몰라요. 엔딩까지 볼 거거든요. 아, 링크 세졌죠? 완전 세졌어요. 지금 장난 아니에요. 보스몹도 두 방, 세 방 컷입니다. 두 방 컷. 두 방 컷 나는 애들도 있고. 밑으로 우선 여기 하트도 있구나. 오케이. 라라라라, 라라라라. 여기. 여기는 땅 파봐야 돼. 어딜까요? 뭔가 여기? 여기? 나 다 파보게 만들 거니? 진짜? 이상하다. 아, 여기 돌이 있었구나. 절망적인 시야가 이게 돌이었잖아. 자, 여기 하트 갑니다. 아니, 이거를 공략 보지 말고 한번 해보세요. 소라를 공략 없이 한번 모아보세요. 하트.
아, 절망적인 씨앗 방송 키자마자 발동했죠? 자, 그 다음. 아, 이제. <laughs> 아니, 난 진짜 몰랐어. 나는 여기 내가 보세요. 공략을 보고서 여기 돌이 있다는 거를 보기 전까지는 나한테는 돌이 그냥 없는 돌이에요. 여러분들도 이런 경험 있으실 겁니다. 자, 그 다음 여기 성으로 그러면 다시 내려가야죠. 소라는 공략 있어야 돼. 아, 물론 방송 안 켜고 있으면 제가 돌을 보고 바로 찾았을 수도 있는데 이게 방송을 켰으면은 잘 안 보여요, 진짜. 여러분들 스트리머들한테 가가지고 와, 어떻게 저걸 못 보냐, 개답답하다 이러지 마세요. 후! 후! 떨어질 뻔. 그냥 점프할 뻔했죠? 링크 소리 뭐야, 귀여워. 하! 이러네. 자, 하트 찾았고 여기도 지우고요. 그 다음에 됐습니다. 됐어, 됐어. 여기 가가지고 낚시 한 번만 더 보러 갈게요. 미련을 버릴 수가 없구나. 따라라라라라. 낚시만 확인하고 그 다음에 어떡할까? 블루메일로 갈아입자. 색깔 던전 갑시다. 묘지. 묘지 가서 색깔 던전 가고 색깔 던전 먼저 갈게요. 여기는 가론 안 나와요.
에이사님 안녕하세요.
와, 콜라 존마님 5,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항상 잘 보고 있어요.
와, 항상 잘 보고 있어요. 감사해요. 이쪽으로 만보 연못이 아니라 오두막으로 가는 게 빠르겠다. 이쪽으로. 내가 진짜 항아리만큼은 다 못 모으겠어. 딴 건 다 하겠는데. 사운드도 달라요. 그때는 8비트고 지금은 완전 오케스트라 음악이죠.
요정 여왕님, 저 공격력의 메일로 바꾸겠습니다. 파란색으로 바꾸겠습니다. 방어의 파란색. 응? 응이라니. 야, 왜 반말하냐? 요정님은 나한테 존대 쓰는데. 장난하니? 요정님이 보살이다. 하트가 잘 줄어들지 않는다. 지상으로까지 보내주는 아주 갓 요정 여왕님인데 감히. 감히. 따라라라. 링크 강퇴 아래. 링크 인성 논란. 링크는 모든 사람한테 다 반말하나? 아이고 빅스비야 조용히 해. 나대지 마! 빅스비. 귀엽게 응이어도 아 이거는 봐줘야 되나? 귀여우면. 집사가 3명 있죠. 아 집사가 예, 3명. 알렉사랑 시리랑 빅스비 있어요. 혹시나 뽀꾸뽀꾸가 밑에 있을까봐 제가 조금 무거운 루어로. 아! 아, 뽀꾸뽀꾸! 야, 너무 커! <laughs> 야, 작은 거 나오면 안 되니? 왜 이렇게 크니? 나오긴 했는데 너무 커요. 아, 이거 놓치면, 아, 저장하고 할 걸 그랬나? 놓치면 슬플 듯. 이게 제일 어려운 것 같아. 징호징호보다 얘가 더 어려운 것 같아, 나는. 먹자. 뽀꾸뽀꾸야, 먹자. 또 시작이네. 아, 또 시작이네. <laughs> 아, 이거 말고도 물고기 하나 더 있던데. 소라 공략 보니까. 아. 야, 버려, 버려. 버려. 뽀꾸뽀꾸 진짜 너무 어려워. 나 소라 100개 아니, 다 모으려고 했는데. 자, 마지막 던전 갑니다. 갈 때가 왔죠? 나 진짜 이제 소라 저 낚시만 하면 돼요. 저 이제. 다 했어요. 뽀꾸야 가지마 해야죠. 뽀꾸야 잘 가면 안 돼요. 뽀꾸 가지마.
여기는 진짜 몇 번을 오는지 모르겠네. 손절하고 싶다, 이 동굴이랑. 진짜. 아, 근데 파란색 메일 진짜 예쁘다. 짱. 역시 내 스타일. 아, 덤벼, 덤벼. 아, 제가 밀어갖고, 박쥐가 밀어서. 다시 올라가진 거 실화? 실화냐? 아, 우리 개 보고 싶은데. 우리 파란색 닭 보고 싶죠. 제가 불러낸, 영혼으로 불러낸 나의 닭. 라라라라, 라라, 라라라라. 귀여워. 이건 뭘까? 저번에 여기 들어가 봤던 것 같은데? 아, 예. 예. 여기는 갈 필요 없어요, 이제. 파란 메일. 예쁘기는 파란 메일이 저는 더 예쁜 것 같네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우리 닭 보고 가자. 닭 내놔! 아저씨, 이거 내 닭이야. 내가 어떻게 해서 살린 닭인데. 내가 선물 셉전 해가지고 돋보기 얻어가지고, 어? 돋보기는 관련이 없었나? 아무튼, 예, 오카리나 얻어가지고 개구리한테 노래 배워서 살린 앤데, 하늘에 나는 꼬꼬가 최고래요. 이놈. 또 밴당하기. 근데 이게 약간 야숨 하늘색이랑은 완전 다르긴 하다. 마리나! 마린이 왜 여기 있어? 거기 누구 없어요? 잠깐만, 떨고 있는 거 봐봐. 어떡해. 아, 링크! 몬스터들 때문에 이런 데까지 와버렸어. 어떡하지? 무서워서 움직일 수가 없어. 너무 귀엽잖아. 너무 귀엽고 빨리 내가 구해줘야겠어. 아, 마린찡! 야, 깜짝이야. <laughs> 링크 고마워. 저기 링크 있잖아. 이거? 이거? 고백각? 고백 타이밍인데? 네가 좋아. 아!
오이!
어이, 마린. 분위기 갑분싸. 아, 고백각이었는데. 아, 타린. 미안. 아무것도 아니야. 나 이만 갈게. 가지마, 마린. 하려던 말 계속해. 저 눈치 없는.
아, 마린이 표정 봐. 너무 우울해 보이는데? 귀여워, 뛰어내리는 것도. 아, 분위기 좀 진짜 닦는 삶 좀 하라고, 마리나. 아니, 마린이래. 타리나. <laughs> 내가 감히 마린이한테 뭐라 했어. 저 소녀 알 앞에서 각성의 노래를 부르더구나. 어? 바람의 물고기 노래는 각성을 알리는 노래. 설마 마린은 바람의 물고기를 깨우려고? 다음 악기는 서쪽 산의 거북바위에서 찾거라. 서쪽 산의 거북바위. 거북 모양을 한 바위에 숨결을 불어넣고 네 용기를 보여주는 게다. 바람의 물고기는 기다리고 있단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거북바위에 숨결을 불어넣어라. 따라라라라라. 이게 어디쯤 왔죠? 아직 여기 중간밖에 안 왔네. 완전 맵 끝 같은데. 어? 나라다라라라란. 딴딴딴딴딴딴딴딴. 빰빠바바바. 빠바바바바. 죽어! 죽어, 죽어. 아! 잠깐만. 여기 하트 먹는 데다. 하트 먹는 데다! 싱, 윙, 치키, 윙, 치키. 자, 이쪽은 뭐죠? 내려가는 곳인데 한번 보겠습니다. 저 다시는 못 올라오잖아, 여기. 조심해야 돼. 훅샷인 줄 알았습니다. 어디로 나올라나? 오케이. 뭐야, 뭐야, 뭐야. 아이고야. 오케이. 됐어, 됐어. 올라가, 올라가. 괜찮아, 링크야. 좀만 더 참어. 아, 잊을만 하면 나온다. 그렇죠? 아, 여기 있네요. 저 구석진 바위에 있다. 100%, 100%. 아니었다에 링크를 걸지. 아, 오늘 엔딩 볼 생각이 아주 신나는구만요. 던져! 어, 뭐야? 계단 나옴. 대박. 올, 좋은데? 보라루피, 50루피죠? 들어갔다 옵시다.
여기 그 츤데레 박쥐 있는 곳 아닙니까? 뿌려! <laughs> 뿌려 하는 것 같아. 에이, 니 꼬맹이 녀석! 잘도 이 몸을 잠에서 깨워줬겠다. 정말 고맙다. 보답을 해줄 테니 각오해라. 알겠냐? 그럼 폭탄을 더 많이 들고 다닐 수 있게 해주지. 이히, 알겠냐? 건강 당해라. 꼴 좋다. 가질 수 있는 최대 개수가 늘어버렸군. 그럼 건강하게 잘 지내라. 또 만나지. 너무 츤데레야. 내가 알고 있는 생명체 중에 제일 츤데레예요. 아, 징그러워. 얘네. 꼬리리. 아, 저기 워프 있다, 옆에. 지금은 떨어져야 되죠? 떨어지고. 아, 저기로 올라오는 것 같은데. 잠깐만요. 이쪽 먼저 보고 오겠습니다. 아, 좋아, 좋아. 하트. 여기가 거기구나. 라이트 찡 집 있는 곳. 올라오지, 그림의 떡이었던 하트가 있던 곳이죠. 60개 됐어. 대박. 아까 30개 안 됐었는데. 이 섬에서 제일 착해. 인정. 인정합니다. 오! 놀래라. 먹고 갈걸. 자, 워프 등록하고. 타르타르 산맥 서쪽. 아, 잠깐만. 여기도 워프 있네요. 이게 마지막인 줄 알았더니. 아, 잠깐만. 여기다, 여기다. 아, 폭탄 나버렸어. 모르고. 잘못 눌렀어. 죽어라! 아무도 안 죽었죠? 자, 잠깐. 소라 몇 개 있는지 마지막으로 확인해 봅시다. 아마 2개가 남았을 거예요. 맵에서 추억 보기. 아, 하나 남았네? 이거 낚시하면 돼요, 하나. 아, 내가 하나만 남았구나. 오케이. 전화합시다. 울리라 찰칵. 아저씨, 이제 뭐 해야 돼요? 거북바위의 머리가 방해되는가? 생명을 불어넣으면 움직일지도 모른다네. 진짜니까 믿어보게. 아, 이거 믿어요. 제가 죽은 닭 살려냈거든요. 하나만 모으면 50개다. 이거 깨고 나서 마지막 엔딩 보러 산 가기 전에 소라 받으러 가면 될 듯? 아, 여기군요. 오케이. 이거죠? 여러분, 저 던전 들어가기 전에 화장실 진짜 금방 갔다 올게요. 나 너무, 너무, 너무 급해. 이 그냥 열리는 게 아닌가 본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링크야. 잠깐만요. 이거 폭탄이다. 폭탄이야.
시점 왜 이래? 죽어라! 잠깐만, 이거 조합하자. 안 되겠어. X, Y 해서 오케이. 이제는 이거 말고 부메랑? 부메랑? 아니야. 기다려봐. 점프! 점프해서 때리면 돼. 지금이야! 오케이! 오! 아, 예. 화장실 갔다가 게임 오버 봤을 뻔. 들어가기 전에, 아, 아깝다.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왔습니다, 왔습니다. 아니, 여러분, 제가 방송 시작하기 1분 전에 화장실 갔다 왔거든요? 근데 벌써 34분 만에 화장실 완전 꽉 찼어. 아. 들어가 봅시다. 저장하고. 휴. 지금 방어옷 입고 있는데요? Let's go! Let's go, let's go! 거북바위. 아, 근데 그러고 보니까 여기는 뭐 딱히 그게 없었네. 열쇠가.